인삼과는 내가 땄고 꿀꺽한 것도 나야. 능력이 있으면 벌을 내려보시든가.
손오공, 진기를 내놔라!
원체는 사흘 뒤 본체를 회복할 것이다.
진짜 사악한 게 뭔지 보여주마. 새로운 영웅의 탄생!
와, 진짜 멋지다. 내 친구를 해치지 마!
고작 그 신의 옷 덤볐냐?
요괴의 왕이 될 것인가?
손오공, 그 꼴로 요괴왕이라 할 수 있겠느냐?
세상을 구할 것인가? 죽을지언정 패배는 인정 못해. 서유기 재세요왕 반드시 이겨주마.